안녕하세요, 숭이츄입니다. 지금 시각이 7시 6분이고요. 쿠팡이츠를 하러 나왔어요. 지금 단가 자체가 저희 동네가 12,000원이더라고요. 그래서 한 1시간 정도는 쿠팡이츠를 하고 대리를 나갈 생각이고요. 안녕하세요. 이거 그냥 이렇게 열고 들어가면 되는 건가요? COUPANG, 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음식은 찜닭입니다. 배달할 곳은 여기서 한 2.9km 정도 떨어져 있네요. 여기 맞겠지? 첫 번째 배달건 끝냈고요. 13,040원짜리였네. 지금 단가 보시면은 12,000원, 8,000원, 8,000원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콜이 안 올릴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저렇게 단가가 높으면은 콜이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제가 쿠팡이츠를 좀 해본 결과 8시까지만 일단 배달할 생각으로 나왔고요. 주변에서 콜을 한번 기다려 봐야겠네요. 지금 시각은 7시 44분이고요. 저 계속 배달권이 안 떠가지고 그냥 이제 집에 들어갈까 생각했었는데 운 좋게 이 근처에 있는 콜을 하나 잡아가지고 12,000원짜리 지금 음식 픽업하러 가고 있고요. 두 번째 음식은 치킨입니다. 사람 많네. COUPANG 찾으러 왔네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한 3km 정도 떨어져 있는 거리고요. 여기도 뭐 금방 가니까 단가 자체가 나쁘지 않으니까 오늘은 좀 할만한 것 같네요. 벌써 두 건밖에 안 했는데 25,000원인 거 보면 할만합니다, 오늘은. 그럼 두 번째 배달건 하러 가겠습니다.
올라갑니다. 5층입니다.
뭐야?
올라갑니다.
2층에서 문이 열리는 거야. 아, 뭐지?
6층입니다.
갑자기 무서운데? 여기 놀 데가 없어가지고.
아, 예, 감사합니다.
12,840원. 내 단가 떨어졌다. 뭐, 나오는 거 아니겠죠? <laughs> 이제 저는 집에 들어가서 대리 준비를 하겠습니다.
1층입니다.
근데 왜 12,000원이나 단가를 줬던 거지? 네, 대리 시작합니다. 지금 시각이 8시 24분이고요. 반송동 가는 거 제어콜로 자꾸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실제는 1km 정도 떨어져 있고, 오늘 목표는 4콜, 많으면 5콜까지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아, 오산, 아참, 저기 동탄.
네. 네. 이게 무겁냐, 씨. 저희는 출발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자, 첫 번째 콜 끝냈고요. 여기서도 일단 푸단을 하나 사용하고요. 지금 시각은 8시 56분입니다. 제어콜 치고는 가격은 나쁘지 않았어요. 29,000원이면은 지금 시간대에는 절대 나쁜 가격은 아니고요. 일단 여기를 빠져나가서 저는 북광장이나 남광장 쪽으로 가서 좋은 콜을 노려볼 생각이고요. 일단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네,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추천 단가는 아니었지만 그냥 잡았습니다. 약간 금액이 아쉬울지 모르겠지만 35,000원이면은 갈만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잡았고요. 거리가 좀 떨어져 있어요. 한 2.5km, 2.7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일단 가봐야죠, 뭐. 아, 여기 모란의뜰 있는 곳이잖아. 여기 뚜벅이로 가기 힘든 곳이죠. 안녕하세요.
많이 크진 않죠?
이거 접히면 다 들어가긴.
어디 제가 감히. 어디 제가 감히. 아유, 여러들이. 다리 짧아.
아니, 어디 혹시 경유하시는 데 있으세요?
아니, 없어요.
여기 바로 가면 되죠? 네.
예, 예, 바로 가면 돼요.
저는 출발하겠습니다.
네. 여기다 올려놓으시면 편해요. 아니, 여기는 떨어지고요, 여기.
여기요? 아, 저 이거 이렇게 손으로 잡고 하는 게 아니라 걸고 하는 거라서. 네네네.
아, 예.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지금 시각 9시 49분입니다. 아, 운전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고객이 앞뒤로 막 이야기를 하는데 진짜 운전하는데 너무 방해가 돼가지고 한마디 할까도 생각은 했지만 그냥 참으면서 운행했던 것 같습니다. 천천동은 오늘 피합니다. 일단 송죽동으로 이동해서 좋은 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약속의 땅이거나 안양 쪽으로 빠지고 싶네요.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지금 콜 하나 잡았고요. 안양 호계동 가는 거 31,000원짜리로 보여가지고 그냥 잡았습니다. 여기서 한 1km 정도 떨어져 있는 거리고요. 숭스텝이 있으면 금방 갑니다. 빨리빨리 타봅시다. 아, 여기도 근데 킥보드 없이는 절대 못 가는 곳이다. 이거 어딘데? 뭔데 이렇게 또 깜깜하냐 여긴. 아, 무서워 진짜 씨. 안녕하세요. 안양 가는 기사예요. 호계동. 네? 네, 아, 네, 여보세요. 저 지금 여기 도착했는데 하늘 아래. 네. 아, 이 시간 되면 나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진짜 인간적으로. 골 때리네 또. 지금 시각이 9시 59분이고요. 나오질 않고 있어요. 혹시 호계동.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아, 여기 근처에 있어가지고 제가. 감사합니다, 고객님. 여기 나갈 때만 창문 좀 열게요, 고객님. 출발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지금 시각이 10시 24분이고요. 일단 여기서도 수단을 하나 사용합니다. 금액을 큰 거 잡을지 아니면 한 콜 더 탈 생각으로 콜을 잡을지 지금 고민이 되고요. 13분짜리 하나 하고 타볼까?
업단가가 안 보여요, 지금. 당정? 당정 가자, 일단. 당정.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당정 가서, 그래, 차라리 이게 낫겠다. 당정 가서 하나 더 노려보는 걸로 일단 하고요. 28,000원짜리 잡았습니다. 일단 여기 출지 가까우니까 가볼만 한 것 같고요. 가서 큰 대기만 없으면 한 콜 정도는 더 타지 않을까 지금 싶어요. 네, 제가 지금 콜 잡고 이동하고 있는데 킥보드를 타고 가고 있거든요. 혹시 트렁크에 실을 수 있는지 여쭤보려고 전화드렸어요, 고객님. 한 콜을 더 타봅시다, 이거 하고. 저건가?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제발, 제발 있어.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보인다, 보인다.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번째 콜 끝났고요. 내리자마자 그냥 보이는 제휴콜 잡았습니다. 고민할 시간이 아니에요. 지금은 그냥 보이는 거 잡는 거고요. 오늘 진짜 가리지 않고 콜 보이는 대로 지금 타고 있는 것 같아요. 고객님 지금 주차장에 계신 건가요? 제가 지금 들어왔는데 차량이 어떤 것이죠?
저한테 주세요. 제가 몇.
이게 근데 좀 많이 무거워가지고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요.
잠시만요. 고객님 이거 많이 무거워요.
네, 아, 괜찮아요.
네네네. 고객님 출발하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콜 끝나자마자 바로 콜 하나 잡았고요. 망포동 가는 콜인데 아우 진짜 단가가 좋아가지고 좀 멀어도 잡았습니다. 아마도 마지막 콜이 될 것 같고요. 이것까지만 타면 좀 오늘 나름 좀 대박인 것 같아요. 고객님 혹시 대리 부르셨나요?
예.
아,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
너 약을 많이 해서 연봉 7천 받잖아 이랬는데.
네.
이렇게.
고객님 저거 앞에 잠깐만 한 번만 보고 올게요.
이쪽으로 쭉 가시면은 내려가는 길, 내려가서 이렇게 돌아가는 길이 있어요.
이쪽이요? 이쪽으로 쭉 가면요. 아, 따로 경유하시는 데는 없으시죠?
네네, 그게 아마 편하실
그냥 가다가 그냥 그 말씀드릴게요.
진섭이 너네 집 병원에 그냥.
큰 길에서 내려주시면 가는 길에 있어요.
네. 네네. 고객님, 저 나갈 때만 여기 창문 열게요.
아, 예, 마음대로 하세요.
출발하겠습니다.
네.
결제가 됐나요, 근데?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결제 안 됐어.
네, 고객님 되셨어요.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결제 승인 실패했던데?
저는 됐어요. 들어왔어요.
우리은행 신용카드 거절됐다고?
네, 저는 됐어요. <laughs> 들어왔어요.
차로 아까 왔던 길로 가는 방법도 있고, 계단으로도 이렇게 올라가는 방법도
네, 저 그렇게 갈게요. 차로. 계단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제가. <laughs> 네.
그거가 있구나.
저 이거 타고 가면은 되니까 고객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돌아가서 올라가면 되는데, 간혹 가다가 새벽에 차 약간 야간에 들어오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어서 그거 좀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친절한 건 되게 좋은데 이렇게 부담스럽게. <laughs> 아, 조금 부담스러웠어요, 저. 네, 지금 6번째 콜 끝냈고요. 운행시간 15분 운행했고, 뭐 경유지가 하나 있었지만 진짜 가는 길에 내려가지고 경유도 아니었고요. 15분에 37,000원짜리 그 시간이 왕건이었죠. 네, 더 이상 콜은 안 보이고요, 주변에. 이제 집에 가야지요. 네, 지금 시각은 11시 50분이고요. 이제 집에 갈 세팅을 한번 해봅시다. 여기는 망포역 쪽이고요. 저 오늘 원 없이 탄 것 같아요. 아, 여기서 킥보드 타고 가면은 한 20분에서 25분 정도면 가니까 그래도 혹시 모르죠. 저는 여기서 단독 배정권을 하나 사용합니다. 그리고요, 이제 가야지요. 복귀콜이거나 아니면 진짜 단가 좋은 거 아니면 안 잡습니다. 네, 7번째 콜 잡았습니다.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금곡동 가는 콜이고요. 2만원 추천 단가로 올라오길래 그냥 잡아버렸지. 진짜 마지막 콜. 이것까지만 하고 집에 가겠습니다. 하나, 하나, 오케이. 여기서 우회전이고, 어디로 가죠?
어떻게? 이리로 가.
<laughs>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되죠.
아니, 나 잘 찾겠는 거라서.
<laughs> 저는 여기 거의 처음 온 건데.
어떻게? 나 이렇게까지 없었던 적 없는데? 네? 저도 여기,
사시는 거 아니에요, 여기?
아, 이쪽까지 안 오거든요.
네.
어떡해.
지금 시간대면은,
아니, 이런 거 없어. 원래 이 시간대는 없어요.
자리가 이 시간에 있을 경우가 거의, <laughs> 네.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지금 나가는 거죠.
여기서 다시 나가라고요?
나가주세요. 네. 나가서요.
네.
그냥, 저 길가에 대요. 저 방금 차처럼.
길가에요? 여기 너무 낮은 것 같아요. 저 깜짝 놀랐어요, 진짜.
저도 맨 처음 이사 왔을 때 그랬어요.
들어오는데 <laughs> 부딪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아까 그때 섰으면 이 부딪히고 나왔을 텐데.
그렇죠. <laughs> 나가는 거죠.
네, 나가서요. 여기 길 옆에다 대야겠어요. 가운데는 안 가죠.
네네. 좀 크게 돌리라고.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근데 여기다 대면은 그거 단속 안 걸리나요?
안 갈 것 같아요, 지금. 이 시간에.
지금은 안 걸리는데 아침에는 걸릴 것 같은데.
여기. 아침에?
네.
내일 토요일에 걸릴까요?
주말이면 또 안 걸릴 수 있는데 저는 확실히는 모르죠.
아니, 그냥 제가 한 거니까.
네네.
네네. 이 바짝 붙인 거죠?
네. 더 붙여드려요?
네.
네.
붙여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다 되는 거죠?
네네네.
뭐 안 드려도 되죠?
네, 들어가셔도 돼요, 고객님. 감사합니다. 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끝. 네, 지금 시각이 12시 40분이고요. 저는 7번째 콜 끝냈습니다. 운행 시간은 주차까지 한 30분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아파트 들어가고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주차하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렇게 길바닥에 <laughs> 주차했던 것 같고, 마지막 고객님은 대리 처음 불렀다고 하는데 되게 신기해 하시고 편리하다고 좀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저는 여기서 집도 가깝고 고객님도 말하는 게 나쁘지 않아서 좀 이야기하면서 왔거든요. 그래서 즐겁게 마무리할 수 있는 콜을 탔던 것 같고요. 이제 집으로 가야겠지? 여기서 10분이면 도착하니까 최대한 조심히 또 집까지 복귀하겠습니다. 네, 숭이츄입니다. 지금 시각 12시 49분이고요.
저는 집 근처로 왔습니다. 오늘은 카카오 6콜 타고 타다 한 콜 타서 총 7콜 탔고요. 금액은 21만 5천원이었습니다. 거기에 수수료 떼고 제휴 수수료 떼면 제가 실질적으로 벌어들인 금액은 17만 1,000원 정도 될 것 같고요. 운행시간은 4시간 반 정도 운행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냥 보이는 거, 제휴콜이든지 바로바로 잡아서 운행할 수 있는 콜들을 노려가면서 운행을 할 생각이었고요. 어제 망한 거 오늘 좀 만회하려고 진짜 닥치는 대로 탔던 것 같네요. 그리고 쿠팡이츠 2건까지 25,000원까지 벌고 나쁘지 않네요. 오늘은 여러 가지로. 어제 그 <laughs> 상처받은 걸 오늘 매출로 치유를 받습니다. 물론 제가 잘해서 이 매출이 나온 건 아니고요. 다 저의 사랑, 이 숭스텝이 만들어준 금액이죠. 그리고 운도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제 라방하면서 술을 <laughs> 좀 빨리 먹기도 했고 안주를 <laughs> 만들어 놓고 안주 안 먹고 술만 먹어가지고 오늘 아침에 일할 때 조금 <laughs> 힘들었던 것 같고요. 해장을 제대로 못했어요. 따뜻한 해장국 하나 먹고 싶지만 이 시간에 문 연 곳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겠죠. 4시간이었지만 좀 불태워서 좀 쉬면서 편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의 추천곡은 오마이걸의 돌핀입니다. 이 노래 리듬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인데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보세요. 기분이 안 좋은 상태에서도 이 노래를 들으면 기분이 좀 좋아질 때도 있더라고요. 처음으로 발라드 아닌 <laughs> 좀 신나는 아이돌 곡을 추천해 드린 것 같네요. 한번 꼭 들어보세요. 네, 숭이츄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다들 고생 많이 하셨고 저는 이제 집에 들어갈 겁니다. 내일 토요일은 저랑 또 잘 안 맞는 날이긴 한데 이번 주는 제가 호캉스 할 비용을 벌어야 하기 때문에 내일도 아마도 큰 이변이 없는 한 나올 예정이고요. 내일도 한번 파이팅 있게 달려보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콜보라를 일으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 동물보라.